장난감 가게가 없으면은 사람이 못 살잖아요.
음.
그래서 장난감 많이 장난감 마트가 있어야 돼요.
음. 아니, 장난감을 왜, 왜 사요?
그래.
왜 있어야 돼요, 장난감이?
응, 사람이 못 사면 슬프니까 장난감 마트가 있어야 돼요.
어. 아빠는 장난감 없어도 안 슬픈데요?
그래요?
네.
아니, 다른 손님.
어. 그래요?
네.
장난감은 가지고 놀면 재밌어요?
네.
어떻게 재밌는데요? 어떤 장난감이 재밌어요? 음. 그거 뭐 어떻게 재밌는 거예요, 그거는?
던져서 노는 거예요.
던지면 그게 그게 던지면 왜 재밌어요? 설명을 해주세요.
음. 던지면은 다른 사람이 아야해서 하, 왜 그래?
음.
그, 웃어요.
<laughs> 아, 왜 그래? 하고 웃어요?
음.
아니, 어, 왜 그래? 하면서 화낼 것 같은데요?
아니요.
아니에요? 웃어요? 그럼 줘보세요, 그러면.
네.
줘보세요, 장난감을.
알겠습니다.
<laughs> 진짜 웃네요? 어, 화낼, 줄- 화낼 줄 알았는데 진짜 웃네요?
<laughs>
<laughs> 어, 진짜 사장님이 설명한 대로 그대로 되네요? <laughs> 어, 진짜 신기한 장난감이네요. 이거를 맞으면 하하 웃네요. 이거 하나 살게요.
네.
네, 주세요. 계산해 주세요.